도시 디자인 개인 설계 발표를 맡은 홍우주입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로는 전체 구역계부터 마스터플랜 조감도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전체 구역계입니다. 저희 이번 설계의 전체 구역계는 전라북도 익산시 영등동입니다. 현황입니다. 전체 사이트 현황으로는 특정 거리, 주차장, 공공건축물, 공원 및 자연녹지 도서관을 조사하였습니다. 사이트 기본 현황입니다. 사이트 기본 현황으로는 베이스 맵, 논리map, 용도지역, 건축물 노후도, 건축물 용도, 건축물 층수 이렇게 조사했습니다. 현황 분석 자료입니다. 개인 컨셉 설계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제 컨셉에 연관되어 있는 자료들을 수집했는데 그중 공원 및 녹지 현황 이슈 도면을 보시면 소라산이 개발되고 또한 그 밑에 마동과 수도산 또한 개발 예정인 것을 알 수 있으며 그 사이에 연결시킬 수 있는 공원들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전체 사이트 자연환경 분석도입니다. 자연환경 분석도를 보시면 영등동을 축으로 남측에는 공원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인문환경 분석도입니다. 도로 위계 분석도입니다. 저희 전체 사이트 중 개인 구역계로는 영등동 남서쪽 일대이고 크기는 약 47만 5천 제곱미터입니다. 제 개인 사이트 현황은 특정 거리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대상지 이슈입니다. 대상지 이슈로는 익산 소라 공공 민간 임대주택 조성공사, 마동 근린공원, 우리신협 신축공사, 동부시장 재건축 정비사업, 익산 산업단지의 재생, 산업단지 거리 조성이 있습니다. 당위성으로는 물건을 팔면서 서로의 문화를 나눠보자 라는 문구를 생각하였습니다. 제 개인 사이트 문제점 및 잠재력입니다. 문제점으로는 산업공간과 주거공간 사이가 경계 불명확하고 노후화된 건물들이 많고 공원 및 녹지 부족, 활용성이 적은 동부시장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잠재력으로는 사이트 주변 다수의 공원 및 녹지가 있고 교통 접근성이 높으며 주변에 많은 관공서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제 개인 사이트 컨셉 다이어그램은 green connection, flea market, connection 이 세 가지 큰 틀을 가지고 나타냈는데 사이트 내 소라산과 사이트 밖에 마동 근린공원을 연계하여 사이트와 마동 사이의 연계성을 부여하도록 하고 사이트 내에 활용성이 낮은 동부시장을 대신해 산책 보행로와 같이 플리마켓을 이용하여 공간을 활용하는 컨셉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주거단지와 산업단지 사이 전이 공간을 이용하여 서로 같이 이용 가능한 공간을 설계하는 컨셉을 생각해냈습니다. 사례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공간 기본 구상도입니다. 공간 기본 구상도를 보시면 저는 존을 세 가지로 나눴는데 존 1, 존 2, 존 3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존 1로는 소라산과 마동 근린공원 사이 녹지 연계를 통해 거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추가해 주거공간과 공원을 배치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하고 하도록 이렇게 존을 설계하였고, 존 2로는 단독주택과 업무시설을 배치해 존 1 공간과 영등동 그리고 산업단지 종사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배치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존 3으로는 주요 거점 공간으로 생각하여 전이공간, 상업공간을 배치하여 중요한 공간이라고 나타내 보았습니다. 기본 구상도입니다. 기본 구상도로는 토지이용 구상도, 도로체계도, 녹지체계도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앞의 내용을 토대로 토지이용 계획도와 계획표입니다. 지표 산정입니다. 저의 컨셉 중 주요 컨셉은 전이공간입니다. 지구단위 계획도입니다. 지구단위 계획도는 네 가지로 분류해봤는데 상업시설, 단독주택, 공동주택, 전이공간 네 가지로 활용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상업시설입니다. 두 번째로는 단독주택입니다. 세 번째로는 공동주택입니다. 네 번째로는 전이공간 산책로입니다. 앞에 모든 내용을 토대로 마스터플랜 및 조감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위에 사진을 보시면 광장 공간을 표현하였고 전이공간 산책로, 전이공간 시작점에 큰 공원을 배치하였으며 단독주택 단지 안에 안전을 위해 보행자 거리를 나타내었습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